감사합니다.
와, 선생님 저도 하고 싶습니다.
네, 자유발언 어떻게 하는지 보셨죠?
예.
이렇게 하십니다. 자, 자유발언 신청자 나왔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환영해 주세요. 장재환 선생님 모시겠습니다.
와! 뭐 이런 일로 자주 뵈가지고 반갑지 않고요. 뭐 얼른 성렬놈이 빨리 끌어내가지고 대한민국이 정말 살기 좋은 세상. 지금 완전 죽을 맛입니다. 죽을 맛. 잠도 못 잡니다. 잠도 이놈 때문에. 제가 하고픈 말은 한 세 가지인데요. 엊그저께 그 뭐냐 이태원 참사 그걸 또 특별법 제정한다고 하니까 또 성렬이가 어쨌습니까? 거부한다고 그래요. 거부한다고. 그 국민들이 뭐 외국 국민, 일본 국민입니까? 미국 국민입니까? 우리나라 국민이잖아요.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렇게 생떼 같은 목숨이 159명이나 죽었는데 왜 같이 슬퍼하지 않고 애통해하지 않고 그렇게 책임자 처벌 안 하고 그 부모님들 가족들 가슴에 대못을 박고 그럽니까? 그런 자가 어떻게 대통령이 자격이 있습니까? 그런 자가. 엊그저께 그 이태원 유가족 거부권 한다니까 삭발을 하시대요. 삭발을 해요. 그 어머님들이 참 마음이 남일 아닙니다. 우리가 겪을 일이고 우리 가족이 일이잖아요. 같이 가슴 아파하고 아파하고 그렇게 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성열이는 정말 이 나라의 대통령 자격이 없을 뿐더러 사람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. 그런 자는. 그리고 또 이번에 특별법 또 거부한다고 그러죠. 뭐 50억 받았는데 그게 무죄라고 해요. 그게 나 같으면 1억만 받아도 그게 뇌물이라고 바로 구속되고 그럴 텐데 50억이나 받았는데 그게 무죄라가 나오는 게 이게 나라입니까? 이건 나라가 아니고 또 김건희 그 뭐 주가 조작했는데 왜 수사 안 하는 거예요? 왜? 그걸 왜 수사 안 하는 거예요? 그러면 수사 안 할 것 같으면 그 주가 조작을 하지 말든가. 기껏 주가 조작 해놓고 뭐 왜 범죄했냐고 물으니까 아 그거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어찌고 저찌고 그런 거는 뭐 법과 원칙 공정과 상식 에이 개똥이다 이씨. 그런 거 절대 그런 일 있으면 안 되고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, 에? 그 뭐예요? 양평 땅이 지 땅, 아, 지 땅 맞아요. 그 땅이 지 땅이 맞는데 왜 거기 고속도로를 내는 이유가 뭐예요? 지 땅, 땅값 올리려고 하는 거잖아요. 대한민국 사람들 다 아는데 왜 지만 모르는 거야?
아, 다 알고 있잖아요, 다. 그래가지고 그걸 조사하라고 하니까, 아니, 뭐 조사하라니까 뭐 조사 안 받고. 아유, 그럴 것 같으면 똑똑하게 뭐, 자기, 뭐 땅, 고속도로 안 되겠습니까? 그렇게 하든가. 아니면은 뭐 내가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땅값 좀 올려먹으려고 그랬습니다. 뭐 그러든가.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, 떳떳하게 남자 새끼가. 에이, 그런 양평 땅 투기권, 성렬이 바로 끌어내야 돼요. 뭐 우리나라 국민 세금 펑펑 쓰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 하루빨리 끌어내는 게 이 대한민국 나라 살리는 길입니다. 국민 세금 아끼는 길입니다. 하루빨리 끌어내어 발 뻗고 잠 좀 잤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잘하죠?
성질납니다. 성질나.
박수 보내주세요.
예.
재미지지요? 계속 합시다.
나쁜 놈 새끼.
윤석열이 몰아낼 때까지 계속하고 이정락이 잘 돼야 더 열심히 할 건데 큰일 났어.
잘 될 것입니다.
이정락이 잘 되려면 여러분.